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쌤과 함께하는 라면처럼쉬운중국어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강사 홍쌤입니다. 기초 중국어 오늘은 제10강인데요. 우리 9강에서는 어떻게 해요? 인사말을 배웠죠? 그럼 우리 10강에서는 인칭을 배울 겁니다. 인칭 대명사. 뭐가 있죠? 네, 나, 너, 그. 이거를 중국어로 표현하는 법을 배울 겁니다. 여기서 인칭에 대한 또 복수형가 있습니다. 복수형. 즉, 너 하면 너희들. 이렇게 복수형이 또 어떻게 말하는 건지 배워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배울 인칭은요. 일단 이 수영선수 한번 보세요. 수영선수 지금 이 손이 어떻게 해요? 자기 자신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자기 자신. 그래서 나는 뭐 나 이겼어, 나 어떻게 했어, 나 뭐 했어 할 때 나는 중국어로 我, 我. 네, 我라고 합니다. 나, 我. 네, 이렇게 한 글자 쉽죠? 네, 그러면 여기 나에 대한 복수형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한글로 말하면 우리, 우리들, 우리, 그쵸? 그러면 여기 볼게요. 우리들 지금 여러 명이 함께 우리 뭐 하자, 놀러 가자 할 때 우리, 我们,我们. 네, 이렇게 我 뒤에 나라는 단어 뒤에 만이라는 것을 붙여주면 됩니다. 즉 모든 인칭은요 뒤에 만을 붙이면 복수형이 되는 겁니다. 두 명 이상 복수형, 그쵸? 자, 우리 한 번 더 따라서 읽어볼게요. 나 할 때 我, 我, 우리들 我们, 我们. 네, 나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다음은요. 네, 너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똑같이 그림 볼게요. 이 여자 지금 손 누구 가리키는 거죠? 너, 상대방, 그쵸? 상대방 너를 가리키는 겁니다. 즉, 너는 중국어로 你, 你. 네, 우리 이 你는 전에 구강에서 你好 인사말 할 때 你好 상대방한테 인사하는 거니까 거기서 你를 한번 접했죠? 네, 你는 너란 뜻입니다. 그러면 너, 你. 그러면 이제 복수형. 여기 보세요. 여러 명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남자애는 자기 앞에 있는 친구들을 너희들 나 비웃어? 할 때 너희들 복수형이죠? 그러면 你们, 你们. 네, 너희들이라는 뜻입니다. 너희들. 그러면 아까 제가 말했듯이 인칭 뒤에 만을 붙으면 복수형 되는 겁니다. 즉, 두 명 이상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너 할 때 你, 你 여기 너희들 你们,你们. 네, 여기서 제가 설명 하나 할게요. 우리 존칭어 닌, 님도 있었죠. 근데 님만은 안 됩니다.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말도 안 되고요. 네, 그냥 니에 니만 되고 존칭어 님은 뒤에 만을 붙일 수 없습니다. 네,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다음 볼게요. 자, 우리 앞에 나, 너를 배웠으니까 이제는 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그림 볼게요. 남자애가 있습니다. 남자애. 우리 보통 그라고 말하죠? 그는 웃고 있다. 그는 밥 먹고 있다. 네, 그를 중국어로 타, 타, 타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왜 남자 사진만 있죠? 나중에 뒤에 가면 아실 겁니다. 남자 일단 한자를 볼게요. 한자. 앞에 이거는 사람 인자를 변형해가지고 부수로 만든 겁니다. 즉 사람인 부수. 그래서 사람인 부수 있는 거는 남자 타, 남자 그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남자도 그들, 두 명 이상이니까 그들 말할 수 있죠? 또 복수형하면 어때요? 뒤에 타라는 단어 뒤에 만이라는 단어를 붙여주면 됩니다. 발음은 타만, 타만. 네, 타만 남자들, 그들 가리키는 겁니다. 그들, 타만. 자, 발음 한 번 더. 남자 그 할 때 타, 타, 그들 할 때 타만, 타만. 자, 이제 남자 그를 배웠으니까 우리 또 그녀, 여자 그도 있습니다. 네, 여자 그녀를 볼게요. 자, 여기 사진 여자죠? 네, 우리 말할 때 그녀, 한국말 그녀라고 말하죠? 그래서 그녀 똑같이 발음은 타, 타. 네, 발음은 똑같아요. 남자 그 여자 그 그녀 할 때 발음은 똑같이 다 타입니다. 근데 이 한자에서 쓰는 것이 틀립니다. 그러면 그녀 그의 한자를 볼게요. 앞에 뭐가 있어요? 네, 여자 여가 있습니다. 여자 여가 있으면 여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녀. 네, 그녀 할 때 타, 그러면 우리 그녀들 두 명 이상인 사람들은 그녀들 똑같이 복수형을 붙여야죠? 네, 그러면 타 뒤에 면을 붙이면 그녀들이 되는 겁니다. 他们,他们. 네, 그녀들. 한 명 할 때는 그냥 타 하고 그녀들 하면 뒤에 복수형 면을 붙여서 他们,他们. 네, 라고 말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앞에 그 남자 그랑 여자 그 구별할 수 있겠죠? 네, 한자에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네, 여기도 먼저 보면요. 똑같이 타가 있네요. 네, 똑같은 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타는요. 먼저 사진 보면 펭귄이죠. 펭귄은 뭐죠? 동물이에요. 네, 우리 동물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 발음은 똑같이 타인데요. 어때 한자는 또 틀리죠? 그래서 발음은 똑같이 타, 타, 네, 타라고 발음을 냅니다. 한자 보세요. 틀립니다. 앞에 그 남자 그랑 여자 그녀 할 때 다 틀립니다. 자, 그러면 동물 두 마리 이상 똑같이 복수형 나타낼 수 있는 거죠? 두 마리 이상. 그러면 똑같이 타 뒤에 만 붙어서 他们, 他们. 동물 그입니다. 그들. 그들 지금 놀고 있습니다. 할 때 그들. 他们. 네, 이렇게 인칭대에서 나, 너, 그, 그리고 그에 대한 복수형 이렇게 배웠습니다. 나가 뭐였죠? 처음에 배운 거 나, 我, 그쵸? 그러면 우리들은 복수형 我们. 네, 그 다음 배우는 너, 너죠? 네, 너, 니. 복수형은 你们, 너희들. 자, 그러면 남자 그, 남자하고 그녀 그, 동물의 그 똑같은 발음이죠? 타, 타, 타. 네, 근데 한자가 틀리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남자 그, 타. 그러면 그들은 他们. 그녀는 타, 그녀들 他们, 동물 타, 동물들 他们. 네, 이렇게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마지막 부분 타는요. 여러분들 한자 많이 쓰면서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10강은 여기까지 할게요. 今天讲到这儿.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大家辛苦了. 감사합니다. 再见.